아마추어 분들한테 많이 가끔 드리는 팁인데, 이건 진짜 제가 봤을 땐 평소에는 많은 분들이 모르는, 저만 알고 있는 그런 꿀팁이라고 해야 되죠.
꿀팁. 이 상황을 쫙 보시면은 이제 공을 띄우지 않고서는 절대 핀에 붙일 수 없는 이런 상황에 한번 레슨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트러블 상황에서 아마추어 분들이 굉장히 어려워하시고, 그리고 또 띄우는 샷을 아마추어들이 방법을 좀 어려워하시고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 좀 알고 있고 그런 팁을 알려드릴 텐데, 일단은 이게 굉장히 프린지랑 홀컵 사이가 간격이 좁아요.
어떻게 칠 건데 이거?
무조건 스핀이 먹어야 되고, 그렇죠.
로브샷 같은 개념인가?
로브샷을 쳐야 되는데, 약간 보시면 약간 프린지랑 홀컵 사이 약간 내리막이에요.
그렇지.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프린지에 맞으면 또 서버릴 경향이 있고, 그럼 다음 퍼팅이 내리막이 되고, 무조건 이제 프린지를 넘겨야 되는데, 그렇다 보면 내리막이니까 또 공이 많이 굴러가겠죠.
그렇지.
그러니까 그렇죠.
그럼 스핀이 좀 들어가면서 로브샷을 하는 느낌.
스핀이 많이 들어가고, 그렇죠. 네. 그런 느낌인데, 이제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이게 60도 웨지, 60도 웨지를 쓰거든요.
60도. 좀 클럽을 좀 저기 보시면
네. 타이틀리스트 60도 웨지. <laughs> 네.
칠상봉.
이건 제 회원번호고, 네. 기억해 주시고. <laughs> 일단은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로브샷을 하실 때 웨지를 60도를 가지고 계신 분도 있고, 58도, 56도 이렇게 많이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렇지. 56도까지.
일단은 각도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해요. 어차피 로브샷이기 때문에 헤드를 많이 열어야 되거든요. 많이 열고 이거를 빨리 찍어 쳐야겠다, 그런 식으로 뛰어야 된다는 그런 긴장감이 있으니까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팔로우가 없이 그냥 많이 몸을 들면서 이렇게 찍어 치신 분들이 많아요. 보통 보면.
그렇지. 그런 분들 많지.
그렇다 보면 이렇게 몸이 들리니까 탑핑성이 나온다거나 이런 빨리 들리면서 캐스팅되면서 약간 뒷땅 이런 볼이 많이 나오는데, 제일 중요한 건 여기서는 이제 몸의 중심이 딱 잡혀 있어야지 클럽을 이렇게 치면서 회전하는 데 있어서 많이 미스가 없거든요.
오. 요런 느낌. 오.
이렇게 되면 이제 볼을 치게 되는 거죠.
<laughs> 야, 여기 파5니까.
네.
근데 여기서 이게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타점을 어디다가 내야 되는지.
일단 보면은 이 공을 무조건 정확하게 쳐야 된다는 그런 인식이 있으신데, 약간 벙커샷 하시듯이 뒷땅을 좀 치셔야 돼요. 이런 느낌으로 공 뒤를.
이게 쓸어친다는 느낌이죠, 공 뒤를.
그러면 결국에는 한 요 정도에서 맞고 이렇게 가는 건데 찍히진 않고 지나가는 느낌으로.
그런데 그렇죠, 지나가는 거죠. 이게 웨지를 보면 이렇게 바운스라는 게 있어요. 이 바운스라는 게 바운스 각이 웨지마다 다 있는데 이 바운스에서 땅을 막 맞으면서 이 바운스의 힘으로 의해서 이제 공이 날아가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 페이스를 열고요. 일단 이제 close up 해주시면 공 뒤에 이게 클럽 페이스를 이렇게 여시는 거예요.
Close.
여기서 중요한 게 그냥 이제 치게 되면은 보통 이렇게 페이스가 열려있기 때문에 공이 오른쪽으로 가는 경우가 많아요. 페이스가 이렇게 열려있기 때문에 각도가 공이 그냥 치다 보면 공이 오른쪽으로 출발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클럽 페이스가 움직이는 동안 이 리딩 이제 각도, 이 리딩 엣지가 그대로 치고 나서도 그대로 이렇게 유지, 이런 느낌으로 치는 편이거든요.
각도가. 아. 그럼 거의 벙커샷하고 거의 비슷한 느낌은, 로브샷은,
거의 비슷한 느낌이죠. 거의 비슷하지만 벙커샷은 이제 좀 많이 채가 빠르게 지나가면서 공 뒤에 정확하게 모래 뒤를 이렇게 탁 떼어 있는 거고, 이거는 클럽 페이스가 잔디 러프 지면을 이렇게 지나간다는 느낌.
지나간다는 느낌.
네, 지나가면서 이제 이 리딩 엣지가 계속 유지되는 느낌.
스윙 폭은 지금 한 예를 들어서 한 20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보통 이 아마추어들마다 이제 이게 어프로치 하실 때 스윙 간격이 다르신데 그 기준에서 이게 20야드 정도 되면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보통 어프로치 했을 때 한 이 정도거든요. 이 정도? 이 정도인데 여기서 한 40%, 30%에서 40%좀 더 한다는 느낌으로 스윙 크기를 이 정도가 20이었으면 한 30% 정도 더 한다는 느낌.
30% 정도 더 하게.
네. 그 스윙 크기보다 30% 더. 그래야지 페이스 각이 열려있기 때문에 그만큼 더 높게 뜨면서 많이 갈 수 있는 거예요.
팔로스루는?
팔로스루도 이게 탁 찍어 치거나 너무 크게 피니쉬를 내버리면 공의 임팩트에 맞고 나서 좀 이렇게 멀리 도망가거나 뒷땅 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 팔로스루는 이 30% 정도 갔으면 이 정도에서 자연스럽게 그냥 피니쉬를 하셔도 상관없지만 그 힘의 양은 똑같이 팔로우까지 똑같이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손이 움직이는 동안 이제 손의 힘이 치면서 빠지거나 치면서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어드레스를 해서 백스윙부터 피니쉬까지 손의 힘의 양이 똑같이 가도록 그런 식으로 가면 아무래도 일정한 컨택이 나오고 또 미스샷이 좀 덜한.
스윙 스피드가 빨리 가느냐, 여기서 좀 느긋하게 가느냐,
그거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느긋하게 가는 편이에요. 이게 느긋하게 가지만 제일 중요한 건 임팩트 지점에서 느긋하게 가면 안 되고, 스윙 전체는 느긋하지만 임팩트 지점에서는 가속이 줄으면 안 되고 가속이 그대로 진행이 되는 쪽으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느긋하게, 계속, 한번 다시 한번 보여주십시오.
페이스를 열고 칠 때 이제 억지로 찍어 친다거나 그냥 뭐 느슨하게 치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채가 이렇게 공 뒤를 지나가는 느낌으로 치는 편이거든요.
오, 오, 나이스. 진짜 장기가 하나 있긴 있어요.
네, 제가 아마추어 분들한테 많이 가끔 드리는 팁인데, 이건 진짜 제가 봤을 땐 평소에는 많은 분들이 모르는, 저만 알고 있는 이런 꿀팁이라고 해야 되죠.
꿀팁 한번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꿀팁. 네, 한번 나중에.
이제 이지훈 프로가 이제 아마추어 분들한테 꿀팁으로 벙커샷을 잘하는 방법이긴 한데 트러블 상황이에요. 자, 한번 볼을 던져 줘봐봐. <laughs> 자, 이런 상황들이 이제 많이 걸리시죠?
얼마큼 바뀌었어요. 네.
이러면은 보통 이제 저도 이제 공치러 가고 하면은 이렇게 옆으로 빼내치세요 하는데, <laughs> 그래도 이런 거를 한번 잘 칠 수 있는, 에그 후라이 된 거를 좀 잘 칠 수 있는 그런 걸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제 기본적인 벙커샷은 다 아시잖아요. 뭐 이렇게 공 뒤에 2cm를 이제 깎아서 outside in으로 내려쳐라. 근데 이렇게 에그 돼 있는 에그 플라이라고 하죠. 이런 상황에서도 보면 페이스를 많이 닫아놓고 그냥 공 뒤를 세게 찍어 쳐서 탈출시키는 목적으로 많이 레슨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지, 그렇게 많이 하지.
똑같은 원리인데 저 같은 경우는 좀 더 좀 아마추어스럽지만 전 굉장히 경기 때도 많이 적용하는 부분이거든요. 저 혼자 개발한 부분인데, 우선은 그냥 일반적인 에그 플라이 같은 경우에는 페이스를 이제 열게 된 경우에는 공이 많이 지면에서 안 보이기 때문에 topping성이나 탈출하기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페이스를 닫고
잠깐만, 이 볼 포지션?
오른발 쪽에 중간에서 약간 오른발 쪽에 공을 두는 편이고요.
아, 그럼 오른발 쪽에, 그 공을 맞추는 건 어디를 맞추는 거고?
맞추는 거는 똑같이 벙커샷이랑 똑같지만 조금 보통 한 2cm라고 보면은 약간 1cm 정도, 네, 조금 더 얇게, 네, 이 정도.
2cm. 1cm. 좀 더 얇게.
거기를 페이스를 닫고 보통 이런 식으로 치시잖아요.
그렇게 많이 치지.
이렇게 보통 하는 게 많은 분들이 알고 있고 에그 플라이 탈출하는 방법을 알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쳐도 되지만 굉장히 그냥 쉽게 그냥 볼 포지션 똑같이 놔두시면 돼요. 처음이라. 페이스도 뭐 여셔도 되고 닫으셔도 되지만 조금 거리가 있는 부분에서는 좀 닫으시고, 조금 턱이 있다, 좀 높은 부분이 있다 그러면 좀 띄워야 되는 상황에서는 페이스를 그냥 여는 건 아니지만 그냥 원래 로프트대로 두시고요.
두고.
제가 이제 쳐보겠습니다.
어떻게, 한 손을 놓는 거?
네.
아, 한 손을 놓는 거.
이게 되게 비싼 것 같잖아요.
아, 미스한 거 같은데.
의도대로 그냥 한 손 놓고 치는 샷이에요. 이게 왜 그렇게 생각을 했냐면, 제가 연습을 하다가 에그 상황에서 이런 상황도 있고 턱에 박혀있는 상황도 있고 굉장히 치다 보면 이게 박아쳐야 되는 샷이잖아요. 그렇다 보면 이게 한 번씩 이게 이제 모래도 골프장마다 이게 다 다르긴 하지만 좀 모래가 얇은 모래 있는 골프장들은 보면 채가 박혀서 안 나와요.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걸 잡고 있으면 그러면 치고 말아버리는 경우가 생겨요.
아, 그래서,
미스샷이 보면 이렇게 약간 이런 샷? 공이 탈출을 못하고 이렇게 바로 빠지는 샷?
어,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계속 벙커에서 헤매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그렇죠.
아, 스피드를 내라는 거네, 결국에는.
결국은 스피드를 내는 건데 그냥 간단히 치면서 임팩트를 맞고 왼팔만 잡고 있는 거예요.
어,
피니시까지. 그러니까 뭐 이렇게 딱 잡으실 필요도 없어요. 그냥 풀스윙 하듯이 그냥 치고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그냥
어느 지점에서 놓는 건데?
임팩트를 이게 땅에 맞고 바로 놓는 거예요. 그냥.
아, 맞고 그냥.
네, 그냥 왼손으로 이렇게 빈스윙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어,
이런 식으로.
어, 어.
그런 느낌으로 치자마자 그냥 왼손 딱 이렇게 나와보시면 돼요. 임팩트를 맞고 나서.
그게 이제, 일단 한번, 시범만 한번 보여주고, 나도 한번 쳐봐야 되겠다, 이거는.
네. 일단 한 번 더 한번 쳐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희한하게 나가네.
네.
<laughs> 희한하게 잘 나가네. 나도 한번 쳐보자. 이건 저도 처음 듣는 얘기라 가지고.
근데 미스샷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제가 연습하면서 터득한 방법이거든요.
이렇게.
네, 그렇죠.
저 한번 해보자.
네.
이런 느낌으로.
네. 일단은 뭐 거리, 일단 에그 상황에서는 프로 같은 경우에는 많이 연습이 있고 에그 상황도 이 거리감을 맞추는 연습도 하는데 이제 프로들도 그렇게 하지만 아마추어 분들은 일단은 목적은 탈출이잖아요.
그렇지.
이렇게 하면 거의 제 생각에는 7, 80% 이상 탈출을 할 수 있다.
야, 이게 근데 채가 잘 빠져가가지고, 그냥 쑥 빠져나가는 느낌인데, 이 에그라는 느낌이 안 들고.
네. 그렇죠. 그냥 벙커샷하는 느낌이 들죠.
그러니까.
그냥 의도적으로 박아 치실 필요도 없고 그냥 똑같이 벙커샷을 하시는데 한 손을 그냥 놓고 치시면,
스피드가 빨리 나가니까, 정말 이게 에그 후라이 된 느낌이 안 들어요.
네. 그렇죠.
아, 그래서 이게 꿀팁이구나.
그래서 네, 이게 보면 굉장히 상상할 때 왜 저렇게 치지? 미스샷인 것 같은데 이렇게 보실 수도 있겠지만 의도된 샷이다. 네.
어.
야, 이건 한번 써먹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 또 바쁜 시간 중에도 이렇게 또 이지훈 프로가 또 나와주셔가지고 또 여러분들께 또 좋은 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제 앞으로 또 시합이 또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한국 남자 프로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이지훈 프로 인사 한번 해주시죠.
또 이렇게 기회에 또 현우님께서 또 이렇게 초대해 주셔가지고 또 많은 분들과 유튜브로 또 인사하게 돼서 정말 개인적으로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 자주 이게 나 불러주시면 저도 또 재미있게 또 촬영할 수 있도록 또 많이 또 공부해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나는 얼마든지 오케이고 뭐.
또 네, 앞으로 제가 올해 개막전에서 처음 올 시즌 우승을 했는데 앞으로 남은 시즌도 아직 경기가 많이 남아 있으니까 남자 프로들 아직까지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열심히 칠 테니까 또 많은 격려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면 또 멋진 플레이로 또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